C레벨이 <laughs>
B, B레벨도 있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올리브입니다.
데이미?
조이입니다.
아, 저희는 오늘 스타트업 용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스타트업 용어에 대해서 평소에 모르셨던 분들이 있다면 오늘 끝까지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어, 또 피벗이라고 좀 많이 들어봤죠, 이거는.
음, 그건 좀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요.
아, 피버는 많이 들어봤죠.
처음에 계획했던 사업 모델을 이제 시- 직접적으로 실험했을 때 이제 소비자 반응이나 이런 게 조금 좋지 않으면은 조금 전략적으로 이제 방향을 조금 트는 것을 이제
음.
음.
피벗이라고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비투비로 이제 서비스를 런칭했는데 이제 소비자 반응이 약간 비투씨가 더 좋다 하면은 비투씨로 피벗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약간 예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이해가 되나요?
아, 이게 쏙쏙 들어오는데요? <laughs> 네.
쏙쏙 돼요? 그리고 또 C레벨이라고 혹시 못 들어보셨죠? 전 처음 들어봐가지고.
C, C레벨이면 B, B레벨도 있는 건가요?
C레벨이 <laughs> C레벨이 저희가 뭐 스타트업 명함 받으면 뭐 씨이오, 뭐 씨티오 이렇게 많이 명함에 보이는데 약간 그런 직, 직책이라고 해야 되나? 직책을 약간 C레벨로 많이 불리는데, 보통 스타트업만 쓰는 건 아닌데 스타트업에서는 뭐, 뭐 빠른 의사결정 할 때 C레벨을 조금 선임해서 약간 의사결정이나 이런 걸 주도할 때 많이 쓰더, 쓰긴 하더라고요.
음.
아, 다들 이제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엄청 많이 들어봤어요.
많은 분들이 로컬 크리에이터 관련해서 약간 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특히 로, 크리에이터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화나 아니면 영상 제작 같은 거로 하는 그 크리에이터 분들로 많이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지역 기반의 새로운 원, 아니, 지역 기반의 원물이나 아니면 지역의 문화를 그 창업가나 창업가의 기술이나 아니면 그걸 기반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접목해서 아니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 나가는 그런 이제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창업 기업을 말하는 게 로컬 크리에이터거든요.
어,
이제 또 이제 요즘 또 휴가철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근무지를 사무실에서가 아니라 다른 데서 혹시 하고 싶으신 곳 있으신가요?
음. 자, 전 제주도를, 제주도 말고 부산?
부산,
전 강원도.
음.
강원도?
<laughs>
사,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제주도에서 내려와서 근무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워케이션이라고 이제 많이 하는데, 워케이션이란 정확히 이제 집이나 사무실을 떠나서 새로운 근무지나 아니면 새로운 이제 휴가지에서 그 일과 휴가를 같이 이제 공동으로 하는 것을 이제 워케이션이라 하거든요.
음,
아, 그럼 마지막으로 저도 투자 용어를 알려줄게요. 투자 용어 다들 어렵죠?
아, 투자 용어
어, 투자 영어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진짜로.
들어도 기억이 잘 안 남더라고요.
스톡옵션이라는 단어도 많이 쓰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
어, 맞아요.
아, 스톡옵션 자주 들어요.
진짜 많이 들었어요.
<laughs>
<laughs> 이 스톡옵션이란 뭐 쉽게 말해서 어, 자, 자사의 주식을 어, 시세가보다 저렴하게 구매하는 걸 말해요. 스타트업 대표가 우수한 인력을 영입하고자 할 때 이 스톡옵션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상장했을 때 주가가 오르면 직원도 좋고 그리고 대표도 계속해서 좋은 팀원을 데리고 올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시드머니 투자 들어봤을까요?
아, 네.
엄청 들어봤죠.
저희, 저희도 막 시드머니 딱 하고 있잖아요.
네. 말 그대로 시드는 씨앗, 씨앗을 이제 기업한테 주는 시드를 뿌리는 사업을 말하는데요. 초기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작은 규모의 지-, 어, 투자를 집행하는 걸 뜻해요. 저희 센터에서도 시드머니 투자를, 어, 최대 기업들에게 일억 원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억 원까지 가나요?
네.
진짜 대박이다.
와.
상반기, 하반기 이제 모집하고 있으니까 기업들이 많이 추천해 주시면 좋겠죠.
우리 기업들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팁스까지 알려드릴게요.
오.
어, 팁스란 이제 얼마 정도의 민간 투자를 받은 알앤디 기업들을 대상으로 이제 정부 사업 지원금을 최대 구억 원까지 지원하는 이제 제도를 뜻하는데요. 우리 센터도 올해부터 팁스 운영사로 선정되었으니까, 어, 많은 기업들의 관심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사실 그 팁스가 제주 지역 최초로 저희 센터가 돼가지고 많은 기업들이 이제 제주 센터로 올 수 있는 발판이 된 것 같아요. 그죠? 저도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몰랐던 그리고 조금 좀 잘못 알고 있었던 용어들을 오늘 다시 한번 알게 된 것 같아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갖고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